서울을 구해야 되는데 참 이 마음이 답답합니다. 저도 뭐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네요. 명태균 증인 잠시 나와 주십시오. 네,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는 저랑 오늘 처음 뵙죠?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요. 저는 죄송합니다.
네, 네.
그 의원님 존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괜찮습니다. 저는 박수민이라고 오늘 처음 뵙습니다.
네.
오늘 증인으로 행안위 국감에 나오셨는데 채택된 배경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저는 누가 한지도 모르고요.
네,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우리 변호사한테 강혜경이가 자기가 횡령이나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예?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떠들고 있는데 오세훈 시장이 나까지 고발하면 입장이 곤란할 거다. 왜냐하면 제가 제 방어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제가 또 기소될 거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변호사한테 이야기합니다. 오세훈 측에다 이야기해서 나하고는 안 하는 게 맞다. 그 상황에 그 미래한국연구소는 그쪽이다. 그래갖고 그 김한정 씨가 또 이야기해 언론에 명태균 씨가 자기 고소 취하해달라고.
예.
예, 제가 구속 상태였어요.
그러니까요. 배경, 오늘 나오신 배경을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보니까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몰라요. 그냥 나온 거예요. 예, 네,
팩트로만 드릴게요. 뭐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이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시간으로만 조사해 보니까 이게 지난 9월에 이 민주당 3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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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전현희 위원장이 계신데 전현희 위원장께서 오세훈 시장 등 지자체 관련 수사를 진행 중인 민중기 특검에게 수사를 촉구해요.
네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런 일이 있습니다.
네네, 말씀해 주십시오.
수사를 촉구하고 그 이후 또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면서 증인 채택이 된 것으로 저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뵈니까 왜 나오셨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이분이 고소해갖고, 고발해갖고,
아, 그게 아니고 민주당에서 3대 특검에게 빨리 하라는 하명식의 메시지가 가고 그 다음에 또 국검에서 증인 채택이 되고 그래서 오늘 나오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그냥 사실만 얘기할게요.
그리고 네네, 그러세요.
예, 예, 예.
사실만 저희 주고받으시자고요.
근데 자꾸 인신공격하고 이러면 저도 화가 나잖아요.
네네, 그런 거 아니고.
인간인데요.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당초에 제가 알기로는 작년 11월인가 그때 김건희 여사 수사로 이게 구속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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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우리 집에 압수수색 2번 들어왔는데 왜 들어왔어요? 대통령 녹음이 나왔어요. 왜 저를 기소합니까? 구속됐으니까요. 제가 검사한테 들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아니, 그래서 그것도 좀 모르겠습니다. 논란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김건희 여사 수사로
<laughs> 참네. 그런데 더 나쁜 사람들은 국민의힘 아닙니까? 그렇게 도와줬는데 저를 뭐라고 사기꾼이고 전과자고 하면서 수없이 몰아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민주당도 아니고 국민의힘도 아니고 네.
뭐 그 서운하신 거는 차차 얘기하시자고. 오늘은 팩트를 좀 얘기하는데 김건희 여사 수사건으로 체포 그 구속이 되셨는데 또 수사 과정에서는 오세훈 시장께 불거져요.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강혜경이가 질러버리고 막 그러는데 무슨 뭐 내가 강혜경이가 막 얘기하는 사람, 나는 솔직한 얘기로 지방선거 출마자 그 사람 전화번호도 없어요. 얼굴도 몰라요. 자기들끼리 1억 받고 뭐 받고, 제가 거기에 전화번호나 뭐가 돈 받은 게 있으면 제가 여기 서 있을 수 있겠어요? 기소해놓고 구속해놓고 또 기소 기소 기소해갖고 한 6, 7년. 아, 최순실 씨가 안 나왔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저는 저와 증인은 오늘 처음 보는데 저는 그냥 사실만 정리를 해서 좀 궁금한 게 보니까 이제 국민의힘의 김영선 의원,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 후보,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고 대통령까지 되신 윤석열 대통령, 또 김건희 여사 이런 쪽하고 접촉하신 게 팩트인 것 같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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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촉한 게 아니고 그 사람 찾아왔다니까요. 자꾸 내가 무슨 접촉을 해갖고. 그랬으면은 요 서울시 가갖고, 아니 이분이 막말로 서울시장 돼갖고 서울시청 구경이나 한번 시켜주고 구내식당에서 밥 한 끼 샀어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어떤 놈인데 말 한마디 하겠어요?
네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내가 홍준표, 오세훈 9번, 8번 뭐 막 고발했는데 단 한 번도 고발 안 합니다. 왠지 압니까?
자, 긴 얘기는 차차 하시고요.
아니 쫀쫀하고 그거 가서 승질 한번 내고 사과하면 끝나지. 그걸 가서 고소를 해요.
자, 국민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국정감사 자리니까 조금 자제하시고요.
아이고 머스마 자식이 추죽 끌어.
근데 저희가 볼 때 또 좀 불편한 것이 구속된 이후에 또 특히 또 계엄 탄핵 정국이 진행되면서는 민주당에 급속히 연락을 하신 거예요?
예. 예. 네. 예. 제가 연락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연락해? 교도소에서요.
아니, 들어가시기 전에 박주민 의원한테 연락하셨다면서요?
아, 연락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누구한테요?
박주민 의원한테.
그거는 구속되기 이틀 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때
아, 그거는 왜냐면요, 국민의힘에서 마구자, 제가 대통령실에 정진석이하고 이 사건과 관련돼서 대통령한테 윤한홍이가 이거 자기가 정리하겠습니다.
자자자, 그거보다 제가 이걸 좀 물을게요.
점점식 의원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압니까?
구속되기 전에 그러니까 팩트만 정리하시자고요.
아, 국민의힘이 나보고 사기꾼이라고 그러고 잡아놓으려고 그랬잖아요.
박주민 의원 연락하셨고 저 위원장님 말을 못하게 저 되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자,
아, 너무 화가 나서 그래요.
증인.
예, 죄송합니다. 말씀.
아니, 그러니까 팩트를 좀
증인, 예,
네, 예, 예, 예.
정리하셔야지.
개인에게는 억울한 일일지 모르지만 이것은 또 개인 일이면서 국가의 어떤 그 법치 그리고 민주주의적인 어떤 그 이 진행 과정을 확인해야 될, 예,
예. 위원장님 죄송합니다. 그 차분하게 하겠습니다.
네, 차분하게 하세요.
확인해야 될 공적인 그 의무가 있는 이렇게 국정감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발언도 좀 정제해 주시고 언성도 조금만 더 차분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팩트에 기반해서 이제
네, 진행해 주십시오.
예.
구속되시기 이틀 전에 촉이 좋으시다 그랬잖아요, 아까.
예.
그래서 박주민 의원한테 연락을 하신 거고.
한 달 안에 망했잖아요.
네, 근데 그 이후에 또 민주당 의원들이 계속 접촉하신 것도 팩트잖아요?
예. 아, 그분이 왔다니까 다들요. 오는 사람들.
아, 그러니까 박범계 우리 아까 사유는 다르지만 어떤 사유지만 다른 사유라 하지만 한병도 의원도 가셨고 또 그 다음에 또 지금 변호사도 없고 공궁하신 처지니까 민주당에서 또 그 예전에 이화영 부지사 변호했던 김광민 도의원 변호사도 내려가서 돕겠다 했고 이런 접촉들이 연쇄적으로 벌어져요.
아니, 독방에 앉아 있어 보세요. 면회 온다는 사람 반반가운가. 예.
지난 겨울에.
그러면 김소연 변호사는 도대체 어디 당입니까?
그분 민주당이죠.
그러니까 저는 오는 사람, 아니 독방에 0.7평에 앉아 있어 보세요. 면회 온다 그러면 가갖고 바람 쐬고, 예?
아니 심정은 이해해요. 제 심정 갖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시점별로 이렇게 벌어졌기 때문에.
그냥 다 만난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사람이 이화영 변호사인지 몰라요, 저는 원래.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촉이 좋으신지 뭔지 모르지만 결론적으로 다 더해놓고 보면 권력의 향배를 쫓아서 본인이 움직인 흔적이 나와요.
예. 예. 권력의 항배 같으면 취임식 보고 내려오겠습니까? 박안수, 제가 오관왕이에요. 얘기할까요?
자, 그러니까 그건 또 나중에 얘기하시고요.
오관왕인데 얘기할까요?
나중에 시간 있으니까 하나 이제 저희가 이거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런 민주당 접촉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국민의힘 접촉도 다 얘기했습니다.
아니, 김소영 변호사하고 매달 놀았다니까요, 거기 와서.
아, 알겠어요.
근데 왜 그 김소영이는 김소영이 그러면 민주당 정의당입니까?
예. 근데 아니 이거는 진짜
네. 다른 분들에게 적용되지 않는 기준을 한 번만 적용하겠습니다. 네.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근데 또 오비일학으로 지금 민주당에서 서울시장 가장 열심히 준비하시는 의원님이 박주민 의원이에요.
네.
예, 그래서
그럼 박주민 의원에 대해서 제가 좀 디스하는 얘기를 해도 될까요?
아예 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시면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한병도 의원 내가 얘기해 줄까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저한테 장소 변경 접견을 했었거든요. 40분을.
아휴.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우리 오세훈 시장 관련돼서 국민의 그 궁금한 해소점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어요.
아니, 이 국민들이 궁금할 수 있는 게 저는 본인이 오늘 왜 어떻게 왜 나오셨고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에 대해서 심정적으로 잘 너무 격앙돼서 설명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린 오늘 왜 나오시게 됐고 지금 이러이러한 시간 속의 행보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 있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네, 그래서 그 부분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하여튼 하여튼 많이 안타깝습니다. 근데 하여튼 좀 자제하시고.
아니, 자제를 뭘 할까요? 뭘 자제해야 돼요? 나는 박덕흠 의원이 아까 저기 저를 공격하시길래 아까 고 뭐 하는 분하고 저분이 부른 줄 알았어요. 예. 그래갖고 사람 망신 주려고 부른 줄 알았어요. 국민의힘에서 부른 거 아니에요?
자.
아니, 한병도 여기 박주민 이야기하세요. 내가 얘기할게요. 예, 디스 해줄까요? 예, 거기 가면 녹음 다 해놨어요.
증인, 본인의 증언이 더 신빙성을 갖기 위해서라면 더 차분하게 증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